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주님 뜻이 아니면 내가 멈춰서리다.
할렐루야! 김 목사와 함께하는 성경 이야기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봉사와 헌금입니다. 오늘 말씀 에베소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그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지난번에 교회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이 몸된 교회는 누구의 것입니까? 네, 교회 공동체는 하나님의 공동체이고 하나님의 것입니다. 바로 교회의 주인이 하나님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교회 공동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예배하는 공동체입니다. 교회는요, 죄인들의 욕구와 필요를 충족하기 위해 세운 어떤 기관은 아닙니다. 교회는 건물도 아니고요, 어떤 기관도 아닙니다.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이 교회는요, 그리스도의 몸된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어떤, 어, 그 기관이나 건물이나 그런 것이 아니라 교회는 바로 사람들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지체인 우리 모두가 교회라는 말이죠. 나는 또 우리는 하나님의 교회이기 때문에 교회가 나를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가, 우리가 교회를 세워가야 하는 그런 사람들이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요, 우리 주께서 모퉁이 돌이 되어주셨죠. 우리는 그런 모퉁이 돌 되어주신 우리 주님 안에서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함께 서로 연결하여 함께 세워져 가야 하는 자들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입니다. 그러니 교회와 성도는 서로 분리될 수가 없는 것이죠. 내가 또 우리가 교회이기 때문에 교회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또 아파하고 사랑하고 세워가야 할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교회를 비판할 수 있지만 그 비판은 정말 내 뼈를 깎는 아픔으로 교회를 세우기 위한 마음으로만 가능한 것이죠. 나와 교회를 분리하여서 나는 문제가 없는데 교회는 문제라는 식으로 비판하는 것은 교회를 세울 수가 없습니다. 반대로 나는 가장 열심히 있고 직분도 있고 경험도 있으니 나 중심으로 세워가야 한다고 주장하는 것으로도 교회는 세울 수가 없습니다.
우리 주님은 교회와 자신을 분리하지 않으셨습니다. 몸된 교회의 공동체를 세우기 위하여 우리 주님께서는 십자가에 죽기까지 헌신하셨습니다. 바로 이 헌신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몸이 세워지는 것입니다. 교회 공동체가 세워지지 않고서는 예배도 선교도 어떤 봉사의 사역도 자녀들을 신앙 안에서 가르치는 일도 모두 헛될 수밖에 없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아멘. 이 말씀처럼 사랑 가운데 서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교회 공동체가 세워질 때에 거기서 예배도 선교도 봉사도 교육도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교는 교회를 세우는 일부터 출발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선교가 최고의 목적이기 때문에 선교가 제일 주, 중요하다고 주장하는 것으로는 선교를 할 수가 없습니다. 선교가 제일 중요하다는 주장을 통해서 오히려 교회가 세워지지 못한다면 선교의 동력을 잃고 마는 것입니다. 선교를 위해서 세상으로 나아가는 것만이 옳다고 주장하는 것으로는 선교를 이룰 수가 없습니다. 교회 공동체는 하나님과 사귀기 위하여, 하나님과 교제하기 위하여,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부름받은 사람들의 모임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사귐을 주고받고 교제하고 이 그리스도의 사랑을 통하여서 세상과 사귐을 나누는 사람들의 모임이 바로 교회 공동체입니다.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울림이 없이는 어울림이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교회 공동체가 그리스도 안에 세워지지 않고는 하나님의 일을 어떤 것도 할 수 없다는 말씀이죠. 그러면 교회를 세우는 일은 누가 하는 것입니까? 교회를 세우는 일을 하는 사람을 사역자라고 합니다. 우리는 이 사역자라는 의미를 오해하며 사용하여 왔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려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여기 말씀과 같이 성도는요, 어떤 차별과 구별 없이 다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할 때 이 백성이라는 말을 번역하면서 오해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중세교회에서는요, 이 백성이라는 헬라어 단어를 라틴어 라이쿠스라는 단어로 번역하게 되었죠. 이 중세교회 당시에는요, 아, 교회가 교황으로부터 시작해서 교직이 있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이때 라이쿠스라는 이 말을요, 교회의 직책을 가지지 않는, 아무런 직책을 가지지 않는 세례 교인을 지칭하는 그런 말로 사용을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신약 성경에도 나오지 않는 개념인 평신도라는 개념이 여기서부터 시작이 된 것입니다. 어, 중세 교회는요, 이 성직자들의 직책을 구약에서부터 가지고 온 용어인 사제라는 그런 용어도 사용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중세 교회에는 어, 그 사제인 성직자와 평신도로 나누어지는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종교개혁을 통하여서 루터는 이런 구분을 타파해야 한다고 주장하였죠. 그래서 루터는 이 본문을 오늘 이 베드로 전서의 말씀을 인용하면서 세례받은 모든 성도는 왕같은 제사장이라고 하여서 만인 제사장을 주장하였습니다. 평신도라는 것은 성경에 아예 그런 말도 없고 그런 개념도 뜻도 없습니다. 성도는 모두 교회를 세우는 사역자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제자들이 서로 높은 자리를 원하여 다툴 때 예수님께서는요, 그 제자들에게 서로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한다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자신도 섬기기 위하여 오셨다라고 말씀하셨죠. 이때 이 섬기는 자를 뜻하는 헬라어 단어는요, 디아코노스라는 말입니다. 집사라는 뜻으로요, 영어로는 deacon이라고 그렇게 번역이 되었죠. 그리고 이 헬라어 디아코노스라는 말은요, 라틴어 minister로 번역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minister라는 라틴어에서 바로 지금 minister, 영어에서 말하는 목사라는 말이 또 생겨났죠. 사실 그러고 보면 이 집사 deacon이라는 말과 minister라는 이 목사라는 말의 어원은 똑같이 모두 섬기는 자, 디아코노스라는 말에서 어, 시작이 된 것이죠. 그래서 섬기는 자, 사역자라는 것은 오히려 같은 동일한 단어에서 시작하여서 동일한 것입니다. 사역자를 뜻하는 이 단어를요, 한자로는 봉사라는 단어로 번역을 하였습니다. 그러니까요, 봉사자, 사역자, minister, 집사 다 똑같은 말입니다. 다 사역자라는 이야기죠. 성경에는 이렇게 모든 성도는 사역자다라는 말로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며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아멘. 이 말씀에서 보시는 것처럼 모든 성도는요, 봉사의 일을 하는 사역자라는 말이죠. 모든 성도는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사역자라고 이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목사는요, 구약에서 말하는 그런 제사장이 아닙니다. 같은 성도입니다. 그리고 성도이면서 성도를 온전하게 하는 그런 직분을 맡, 은사를 맡은, 사역을 맡은 사역자라는 것이죠. 모든 성도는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자기에게 주어진 은사와 능력에 따라 예외 없이 봉사의 일을 하는 사역자들입니다. 교회 공동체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평신도라는 개념은 성경에 아예 나타나지 않습니다. 봉사를 해야 그리스도인이고요. 그리스도인은 봉사를 함으로써 교회를 세우고 교회의 지체인 자기 자신도 세워갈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를 세우지 않고 자신을 그리스도 안에서 세울 수 있는 방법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교회를 세우는 일에 있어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헌금입니다. 예수님도 십일조를 폐하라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예수님은요, 왜 십일조를 언급하시면서 굳이 정의와 긍휼과 믿음을 언급하시고 또 이 왜 이 둘을 모두 해야 된다고 말씀하셨을까요? 왜냐하면 십일조의 정신이 바로 정의와 긍휼과 믿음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구약에서부터 주님에 이르기까지 십일조는 의와 사랑과 믿음이었다는 말씀이죠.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드리면 그 십일조로 믿음의 공동체를 세우기 위하여 세워졌고요. 전임으로 일하는 사람들, 또 잃어버린 영혼들, 가난한 사람들을 위해서 쓰여졌습니다. 십일조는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십일조는 내가 복을 받기 위해서 투자하는 것이 전혀 아닙니다. 일부 부흥사 목사님들은요, 십일조에 대해서 하나님이 복을 주시나 안 주시나 시험해보라 그렇게 말씀을 가르치죠.
물론 성도들에게 교회를 세우기 위한 영광스러운 일에 동참하시라 라고 이렇게 독려하는 것보다는요, 복받는 최고의 비법이 바로 십일조입니다 라고 주장하는 편이 훨씬 수월할 수 있다는 것도 이해는 됩니다. 그러나 십일조의 원리는요, 복이 아니라 의와 사랑과 믿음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말씀이죠. 원리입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오 절 말씀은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이 말씀이 바로 헌금에 대한 원리입니다. 헌금은요, 이 말씀처럼 드리는 것입니다. 헌금은 근본적으로 나를 주께 드리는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나 자신을 다른 사람에게 내어주는 것, 이렇게 진행이 되죠. 그래서 헌금은 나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고 다른 사람을 위해 내어주는 헌신, 이것이 헌금의 정의입니다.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의 공동체를 세워가는 사역자들입니다. 예수 믿는 우리 모두는 자기 자신을 먼저 주께 드림으로, 그리고 십일조와 헌금을 통하여 교회 공동체를 세워가는 사역자들이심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섬김의 모습이 되기를.